자, 안녕하세요. 저는 능곡동 청소년문화의집 청소년 지도사 최민호입니다. 와! 여러분들의 열화 같은 <laughs> 성원에 힘입어서 만족도 조사가 무려 106명이나 참여를 했습니다. 106명이나. 그래서 이 106명의 우리 감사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사전에 안내해드렸던 강다니엘 CD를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투명하게 이 랜덤 추첨기를 선택을 했고요. 한 분을 제외하고, 한 분의 닉네임을 제외하고 총 다 입력한 이 105명을 대상으로 바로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에 당첨되신 분들한테는 여기 있는 우리 강다니엘, 다니엘 오빠의 CD를 선물로 드리니까요. 많은 기대 바랍니다. 잠시만요. 그러면 추첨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누가 됐을까요? 잠시만요. 이게 저장이 됐고요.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추가 기능을 통해서 불러오기. 자, 여러분, 아임 내음새 은주님, 옥자님, 강민서님, 귀엽고 깜찍한 또현이, 플랜스럭스님, 강미서님, 양다현님, 김자님, 예진이야님, 선주님, 코트님, 박유민님, 찬영426님, 조희정님, 빵가루님, 다람쥐님, 고현서님, 히히님, 뭉치님, 손내음새 이서영님, 이재호님, 최세별님, 상준이님, 이렇게 총 22명이 우리 강다니엘 오빠의 CD를 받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추첨이 되신 분들한테는 저희 사무실에 오셔서, 능곡동 청소년문화의집 사무실에 오셔서 강다니엘 오빠 CD 받으러 왔어요 라고 말씀하시고 닉네임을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로 제공하니까요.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문화의 집에서는 많은 이벤트를 기획할 계획이니까요. <laughs> 꼭 참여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